안녕하세요, 대델입니다. 사성이지만 전체적인 캐릭터 디자인에는 많은 신경을 썼다는 게 느껴지는 캐릭터.
花缠
하지만 이게 맞나 싶은 캐릭터, 운군 아니고 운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킬 구성부터 보면 전투 스킬 선운 개상은 스킬을 홀드하는 시간에 따라 일 단과 이 단 차지로 나뉘고요. 적에게는 공격을, 자신에게는 보호막을 생성한다고 합니다. 고유 특성을 개방하고 적의 공격 타이밍에 맞춰 스킬을 사용하면 바로 이 단 차지 효과가 생기고요. 스킬 사용 후에도 지속되는 보호막이 아닌 북두의 전투 스킬과 동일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风流尽，
궁스킬 절벽을 깎는 깃발은 주변의 바위 원소 피해를 주고 모든 파티원에게 비운의 깃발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이 효과를 받은 캐릭터는 운근의 현재 방어력을 기준으로 일반 공격으로 가하는 피해가 증가하고, 고유 특성을 개방하면 다양한 원소 타입의 캐릭터와 조합 시 비운의 깃발 효과 능력이 한 단계 더 추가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마지막 특성은 일정 확률로 모험류의 요리를 만들 때 두 배로 획득하는 능력이고요.
在山水
한때 북두의 진심이었던 남자 입장에서 정리해보면 결국 운근도 사성이라 전체적인 딜링 능력은 북두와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역시 메인 딜러로 사용하기에는 쉽지 않은 캐릭터죠.
누님, 억울합니다.
그래서 바위 속성이라는 점과 궁스킬의 모든 걸 걸어야겠습니다. 먼저 이토나 노엘이 메인 딜인 바위 파티 조합에 넣어보면 알베도가 없다는 가정 하에는 조합해볼만 하지만 반격 스킬 특성상 풀 차지로 때려야 더 많은 원소 구슬을 생성하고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어 모든 상황에 맞춤으로는 힘들어 보입니다. 또 특성으로 인한 일반 공격 버프 효과는 거의 없는 능력이나 마찬가지고요. 은광이나 바위 행자와 비교해보면 큰 장점은 잘 모르겠습니다. 호박 은광의 사 바위 파티를 만들 게 아니라면 말이죠.
卷。
다음은 바위 공명 효과만을 이용할 때로 일반 공격 버프를 활용할 수 있는 요이미야, 유라, 레이저 등등의 캐릭터에 원소 반응할 서포터 캐릭을 조합하면 나머지 한 자리에 보호막이나 힐 캐릭이 필요한데요. 이게 가능한 바위 속성 캐릭터는 종려, 노엘, 호박, 은광이 있죠. 근데 최근에는 보호막과 함께 힐링 능력도 필요해 서포터 자리에 코코미를 생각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때? 가능해? 가능하지?
욕심이 과하네.
마지막은 운근의 능력을 백 퍼센트 활용하는 조합입니다. 속성이 겹치지 않게 각자가 생각하는 일반 공격 비중이 높은 캐릭터에 서브 캐릭터를 넣어주고 힐러나 보호막 캐릭을 이용해 완성해줍니다.
근데 여기서도 고민해 볼 건 역시 벤, 카, 설입니다. 지난 신학대와 마찬가지로 호박 모나나 코코미가 아니라면 벤카설 바람 속성 캐릭 대 운근의 경쟁이 되지 않을까 하네요. 결국 운근은 일반 공격 버프 효과가 엄청 뛰어나거나 운명의 자리에서 본인만의 특징을 더, 더, 더 보여주지 않는 이상 이런 애로 사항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신규 캐릭터라 아마도 육성 재료는 이나즈마 저 끝에 있는 요게 필요할 것 같고요. 방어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껍데기 성유물 파밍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단점, 항마력을 좀 끌어올리셔야 합니다.
间
백 번 양보해서 캐릭터 대기 모션 중에 음성이 나오는 거, 이것까지는 참을 수 있겠거든요. 근데 스킬을 쓸 때마다 경극 음성이 나온다면
이 게임을 또 하려고?
경극 음악? 노래? 네, 새로운 시도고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말이죠, 기존 한국 성우분과의 목소리 괴리감이 하... 너무 혼란스럽네요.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기뻐요.
婵娟来，
그래서 다른 서버의 유저 반응은 어떨지 살짝 찾아봤거든요. 중국은 신학에 대한 언급만 있었을 뿐 경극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다음 영어권은 나는 경극 노래가 좋았지만 라이브 스트림에서 많은 사람들이 웃어서 슬펐어. 또 다른 의견으로는 중국의 오페라 가수가 직접 노래를 하다니 놀랍다 라는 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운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공짜 운근 선택하실 건가요?
云婵娟来，花婵娟，风流尽在山水间。